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선고 이공이공 다 이육육삼칠오 판결. 사건명 손실보상금. 일. 토지 위에 식재된 임목은 토지에 부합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부동산의 소유자는 그 부동산에 부합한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하지만 타인의 권한에 의하여 부속된 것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민법 제이백오십육 조. 토지 위에 식재된 임목은 토지의 구성 부분으로 토지의 일부일 뿐 독립한 물건으로 볼 수 없으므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토지에 부합하고 토지의 소유자는 식재된 임목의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 토지 위에 식재된 임목에 대하여 토지와 독립하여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명인 방법을 실시해야 하는지 여부. 적극. 및 이는 토지와 분리하여 임목을 처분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임목의 소유권을 유보한 채 임목이 식재된 토지의 소유권을 이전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토지 위에 식재된 임목을 그 토지와 독립하여 거래의 객체로 하기 위해서는 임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임목을 등기하거나 명인 방법을 갖추어야 한다. 물권 변동에 관한 성립 요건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민법에서 명인 방법은 부동산의 등기 또는 동산의 인도와 같이 임목에 대하여 물권 변동의 성립 요건 또는 효력 발생 요건에 해당하므로 식재된 임목에 대하여 명인 방법을 실시해야 그 토지와 독립하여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는 토지와 분리하여 임목을 처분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임목의 소유권을 유보한 채 임목이 식재된 토지의 소유권을 이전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